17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와 도함수는 2차함수입니다. 그럴 때 조건을 만족시키는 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서 차를 구하라는 문제다. 첫 번째 함수 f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그럼 우선은 f prime 마이너스 1이 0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식은 도함수식인데 도함수가 1에 대해서 x는 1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겁니다. X는 1에 대해서 대칭, 대칭함수 표현입니다. X는 1에 대칭. 자, 그러면 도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이차함수입니다. 도함수는 이차함수인데 마이너스 1일 때 0이 돼야 된다. 마이너스 1일 때 0. 그 다음에 1에 대해서 대칭. 그러면 이차함수의 대칭축이 x는 1이 됩니다. 여기가 대칭축. 그러면 당연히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여기를 대칭축으로 하는 이차함수는 이런 모양으로 생기고, 그러면 이 간격이 2가 되기 때문에 이 간격도 똑같이 2가 될 거다. 그래서 3이 될 겁니다. 자, 우리가 fx 어차피 구해야 되니까 자, fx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 형태로 표현을 하면 x제곱 bx 더하기 c가 되고, 미분하게 되면 f'x는 3x제곱 2ax 더하기 b가 되는데 이 도함수의 근이 마이너스 1과 그 다음 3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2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3분의 2a가 된다. 여기에서 우리가 a는 3, 마이너스 3이 되면 되겠다. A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3이 되는데 두 근의 곱은 a분의 c, 3분의 b가 되고 b는 마이너스 9가 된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fx식이 완성이 됐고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 그 다음에 더하기 c. 자, 여기에서 극소값과 극대값의 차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보고 극대극소 바로 알아야 됩니다. 양수에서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습니다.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에가 극대값을 가질 거고 3에서 극소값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 극대값은 f-1이 된다. 극대값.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더하기 9. 그러면 여기는 5 더하기 c가 된다. 그 다음에 극소값은 3에서 가지게 되는데 F3은 27, 27 없어지고 마이너스 27 더하기 c가 된다. 그러면 극대값에서 극소값을 빼버리면 c, c 없어지고 5에서 마이너스 27을 빼면 답은 32가 될 겁니다. 그래서 c는 굳이 안 구하더라도 어차피 문제에서 소거되게 만들어 놨어. 그래서 답은 2번.